도안.
또아.
자, 오늘은 저희가 드디어
아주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아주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무슨 날이죠?
진짜 6년 만에 부모님들끼리 만나는 상견례를 하게 됐습니다.
기분이 어때?
좀 긴장이 되는데요.
진짜 긴장돼?
너무 지금 정신없이 준비를 해가지고 일단 저희가 좀 상견례를 하는데 또 도움을 주신 브랜드가 있어요.
살짝?
제가 최근에 그립에서 라이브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그 쇼호스트 그 선배님께서 상견례를 할 때 원래 선물을 준비해 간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선물을 친한 브랜드들한테 좀 해서 받아야겠다. 좀 소개도 해드리고 저희 토리님들에게. 그래서 마스필름이라는 치약 브랜드에서 선물을 받았고요.
마스는 실제로 우리가 또 써본 거라서 뭔가 증명이 된 치약이고.
네, 계속 쓰고 있습니다. 치약으로. 그리고 이제 더마전시라는 브랜드에서 뷰티 브랜드죠. 저희 친구인 민영 아옳이 님이 하고 있는 뷰티 브랜드인데 거기서도 이제 받아서 좀 이렇게 선물로 전달해드리게 됐어요. 그래서 thank you.
Thank you. 저녁 6시부터 상견례를 하기로 해서 지금 좀 근데 일찍 나서가지고 가고 있어요.
네.
거의 한 30분 더 일찍 나왔지?
상견례 준비를 잘 해보도록 하고요. 또 오늘 오전에는 세라가 케일라벤의 드레스를 한 번 더 입어봤어요. 최종의 최종의 최종 드레스를
네, 최종의 이거 진짜 최종점 JPG 느낌으로.
그리고 앞서 얘기했듯이 이 자가드 꽃 문양들이 요 안에 문양이 그대로 있으면서 실크거든요. 그래서 요런 건.
네.
저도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는데, 그래서
근데 이게 약간 그랬던 것 같아. 원래 내가 드레스를 떠나서 뭐든 선택할 때 나는 무조건 물어보지 않거든? 그냥 내가 고르고 말아버리는데 후회를 하더라도 뭐 그건 어쨌든 내가 선택한 거니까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는데 굉장히 혼란스러워지는 것 같아, 보통.
원래
사람인지라 자꾸 주변에서는 너무 다수결의 의견으로 저게 좋다고 하니까 엥? 내가 좀 선택한 게 좀 별론가? 라는 생각을 한 번씩이라도 해보게 되잖아. 이 결혼 선배님들이 한 얘기를 제가 봤는데 뭐였냐? 결혼은 정답이 없고 무조건 자기가 원하는 대로 해야 된대.
너가 원하는 대로 해야지. 너가 입을 건데.
그래서 후회가 없다고 하더라고.
근데 웨딩드레스 영상 이런 게 워낙에 댓글도 많이 달리고 이러니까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
근데 되게 나는 흥미로운 이슈였어.
예.
아, 사람들의 눈은 역시 되게 다양하구나. 취향도 다양하고, 어떤 사람은 너무 예쁘다고 하고, 어떤 사람은 정말 별로라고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의 눈은 정말 다양하기 때문에,
그 촬영을 드디어 하거든요.
어, 촬영.
그래서 아무튼 그것도 잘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상견례 장소에서 봐요.
안녕.
일화당을
지금 여기 또 결혼식이 지금 있나 봐요. 화환이 엄청 많아요. 지나가는 길에 다른 사람들 결혼식 구경했는데 밤에 하니까 엄청 낭만적이더라고요.
상견례 때 보통 선물을 가져간다 그래서 마스 선물 세트를 받아서 선물로 좀 드리려고 합니다. 치약 2개가 들어가 있는 좀 선물 세트를 또 서프라이즈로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짠! 더마전씨에서도 이렇게 제품을 받아서 저희가 선물을 좀 드렸습니다.
엄마가
어, 도착했네? 우리가 제일 꼴찌네?
소개해드릴게요. 저희 이제 아버지 박고요. 그리고 이제 어머니 엄자, 그리고 이제 저희 친누나 세라 소개 한번 해주고.
저희 아버지고요. 송자시고요.
챗GPT로 제가 봤는데 약간 간단한 소개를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네, 저희 아버지가 이런 걸 좀 되게 좋아하세요. 준비하는 거를. 그래서 아빠의 일찍 서울에 올라와서 이제 계속 주부로서 좀 생활을 하셨고.
네, 감사합니다. 되게 공부를 많이 하고 오셨네요. 저는 아무것도 안 해고 <laughs> 그냥 왔는데.
예.
저희 아버지는 되게 친해지면은 되게 낯도 안 가리고 되게 재미있는 스타일이시고 또 MC 본능이 있으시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약간
네. <laughs> 되게 좋아. 네.
22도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하겠다고.
일화당에서 상견례를 마치고 지금 집에 돌아왔습니다. 뭔가 신기하다. 이런 사진이 우리가 있다니.
음,
네, 이렇게 그 상견례를 드디어 이쪽으로 상견례를 드디어 마쳤는데 너무 신기하네요. 처음에 연애할 때만 해도 이렇게 상견례 할 날이 올 줄은 몰랐는데.
음. 그니까 신기한 것 같아.
세라 어땠어?
오늘? 재밌었어. 나는 사실 그렇게까지 긴장하진 않았거든. 왜냐면 나는 어쨌든 오빠 부모님이랑 언니랑 다 봤었으니까 그렇게 긴장되진 않았어.
응, 응, 응,
초면이 아니니까. 다만 걱정이 하나 됐던 거는 이제 부모님들끼리가 처음 보는 자리잖아.
응,
그리고 솔직히 우리 부모님이랑 얘기하다가 뭔가 실수하면 어떡하지?
응.
약간 이런 생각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
나도 그 생각이 제일 많이 한 것 같아.
응.
혹시라도
엄마 아빠가 보통 엄마 아빠만 얘기를 하니까 근데 혹시라도 말 괜히 분위기를 좋게 만들려고 뭘 던졌다가 혹시라도 의도치 않게 뭔가 실언을 할까 봐.
싸해질까 봐. 어른들이 사실 우리보다 더 오래 살고 경험치가 더 많기 때문에 그런 일은 다행히도 없었다. 우리가 노파심이었다.
네. 아무튼 잘 그래서 끝났고요. 사실 이렇게 상견례 영상을 좀 더 이렇게 남겨보고 싶었는데 분위기 자체가 워낙 저도 조금은 긴장이 되고 이거를 막 계속 찍기가 좀 부담스러운 게 있어서
또 개인적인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중간에 좀 스탑을 했고요. 좀 그래도 뭔가 제가 생각한 것보다 되게 스무스하게 잘 지나간 것 같아서 좋았고 음식이 조금 짧았으면 더 좋았겠다 이런 생각 좀 드네요.
난 재밌었어, 근데. 먹어보니까 어느 정도 우리가 나중에 거기에서 결혼을 할 거니까 이제 하객분들이 어떻게 어떤 맛으로 식사하실지 대충 가늠이 되더라고. 음식이 근데 대체적으로 다 맛있는 편이었고 사실 길긴 한데 코스 요리가 다 그 정도 한 2시간은 항상 생각해야 되니까 삼청각 1화당 한 식당을 가시려면은 그거는 염두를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착용 한번 해보실까요?
네.
네.
네. 이야, 예쁘다.
이렇게 넣어가지고.
신랑님.
네. 아, 제가,
직접. 네.
오.
오.
오, 예쁘다.
<laughs> 우리 신부님, 감동을 두 분이 함께 하실게요. 결혼 축하드립니다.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야, 이거 반지를 맞추고 왔습니다.
짜잔.
제가 사실 연애를 6년 동안 하면서 한 번도 커플링을 안 꼈어요. 러브캐처 때 그때 저희가 커플이 성사되고 그 커플링을 받았었는데 집에 좀 놔뒀더니 금방 부식이 됐고, 사실 제가 반지를 사실 이런 걸 아예 안 하거든요. 유일하게 맨날 하는 게 시계만 있었는데 오늘 저희가 반지 받고 이렇게 계속 끼고 있는데 너무, 너무 좋다? 안 불편하다 이 반지는?
나도 안 불편해.
뭔가 나한테 맞나 봐. 그동안 했던 그런 반지랑 다르게 제대로 된 반지를 끼니까 나한테 맞춰서 오히려 막 기분이 좋아.
좋아.
이게 이렇게 하면서도 뭔가 보게 되니까 재밌더라고.
맞아. 식탁에서 밥 먹을 때 여기가 보이는데 뭔가 느낌이 약간 묘하고 그리고 뭔가 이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는 게 뭔가 예쁘더라고.
이렇게 저희는 웨딩 밴드를 맞췄답니다.
다쳤을 때 사실 내가 멘붕이 됐잖아.
완전 패닉이었지.
거기서 나는 좀 기분이 묘함을 느낀 게 접수를 하면서 동의서 같은 거를 작성을 하잖아. 내가 손이 다쳐서 오빠가 대신 작성을 하는데 환자 본인과의 관계를 쓰는 란이 있었다? 너무 약간 기분이 이상한 거야. 법적으로 혼인을 하지 않았잖아. 남자친구라고 썼는데 뭔가 그때 기분이 아직도 좀 생생해. 이제 앞으로는 내년부터는 그렇게 쓸 수가 있는데 환자와의 관계 이걸 보는 순간 뭔가 기분이 이상했달까?